<laughs> 안녕하세요, 제주자연인입니다. 오늘 어, 이 영랑이 대물 포인트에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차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들리는 소문에는 벌써 대물 잿방어가 나오고 있답니다. 그래서 지금 포인트로 이동 중인데 요 앞에 보니까 벌써 대물 잿방어가 올라왔습니다. 아, 대략 사이즈가 보니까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네요. 아이고, 지금 포인트가 형성이 어떻게 됐나, 지금 대물이 들어왔나 확인하러 왔는데 벌써 여기 와보니까 한 마리가 올라와 있네요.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올라, 지금 포인트 진입을 하고 있는데 벌써 이렇게 보니까 사이즈가 한 일 미터 이십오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벌써 한 마리가 올라와 있습니다. 어우, 그 들리는 소문에 하루에 두세 마리씩 나온다 해서 아침 일찍 나와봤는데 아유, 좀 늦은 것 같습니다. 벌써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저쪽에 보이시면 벌써 대물분들이 포인트를 형성해서 포인트에 아, 진입해서 낚시하고 있습니다. 일찍 새벽 여섯 시에 나오셔갖고 하신 분들인데, 아, 저희가 좀 늦게 나와서 일곱 시에 나왔는데 벌써 잡고 있습니다. 예, 이 포인트에 나왔는데 벌써 이거 몇 분인가 보시면 이, 사, 육, 팔, 아홉, 이 포인트에 아홉 분 이상이 들어와 있습니다. 어? 하나, 둘, 셋, 여섯. 아, 열 분이네. 열 분 현재 여기 있는 분이. 근데 낚싯대는 하나, 둘, 셋, 넷, 일곱 개. 사람은 열 분, 낚싯대는 일곱 대. 지금 이 포인트가 전쟁터가 되어버렸습니다. 저쪽에 고등어 잡는 분들도 있고요.
아, 아깝게 놓쳤네.
하나 놓쳐서 아까 이건 자주 못 방금요? 아,
아,
미끼 없어졌어요? 어. 와.
낚싯대 내리고, 낚싯대 내리고, 낚싯대, 낚싯대 밑으로 내려주고.
그런가 보다.
낚시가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돌고래가 지금 들어와갖고 설치 들어와 거 보면은 그 큰 잿방어들은 거의 도망가는 거거든요. 이게 좀 돌고래가 계속 점프하고 있고요. 돌고래가 들어왔습니다.
아니야, 한 마리 아니, 한 마리 아니야.
어우, 네, 보시면 알겠지만 돌고래도 들어왔고 해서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사실 오늘 이게 온 계기도 에, 잿방어가 올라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어저께도, 아니, 어저께 며칠 전에 세 마리 나왔고 어저께도 잡았다 하고, 그래서 오늘 새벽 일찍 나와봤습니다. 나와봤는데 아니나 다름없이 벌써 두 마리가 올라와 있었어요. 한 마리는 가져가셨고 한 마리는 내려오는 길에 그 옆에 있는 거를 받고 두 마리가 오늘 올라온 전부고, 입질은 제가 보니까 확인해 보니까 잡은 거 외에 별도 입질이 한 두세 번 있는 것 같습니다. 두세 번인데 다 놓치신 것 같고, 입질은 아직 이렇게 하는 거 봐서는 이제 앞으로 시즌인 것 같습니다. 하루에 보통 두세 마리는 꾸준히 나올 것 같고, 그래서 앞으로 미끼만 조달하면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끼 조달이 힘들어 갖고 낚시가 힘든 낚시입니다. 그리고 이거 지금 아까 여기 보시면 돌고래가 들어오면은 거의 낚시가 끝났다고 판단되거든요. 네, 오늘 이 잿방어 현, 현지 포인트 낚시 점검 와서 보니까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곧 조, 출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제주자연이었습니다.
제가 아까 비닐을 하나 더 사와야 됩니다. 자, 가자. 보상 만들어주셔가지고. 비닐 가자.